안녕하십니까, 킹스턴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스타일 요즘 정말 많이 하는 머리인데요. 알고 계셨나요? 요즘 인스타그램을 보다 보면 정말 많이 보이는 스타일입니다. 이건 정말 한국 스타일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요즘 한국에서만 거의 독보적으로 많이 하는 스타일인데요. 이 스타일의 이름은 바로 시스루 댄디 스타일입니다. 오늘은 이 스타일이 어디서부터 왔고 또 어떤 느낌을 주는지, 그리고 왜 어떤 사람들이 많이 하는지, 가장 중요한 어떻게 손질하는지에 대해서 늘 그렇듯이 최대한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이 머리는 사실 아주 오래전 드라마 속에 꿈이 없는 대학생 느낌의 주인공들이 많이 하고 나왔던 스타일과도 비슷합니다. 그리고 최근 차은우를 비롯하여 수많은 인플루언서들의 영향을 받기도 한 스타일인데요. 굉장히 하늘하늘하고 가녀리고 청순하기까지 한 그런 굉장히 퓨어한 느낌을 주는데요. 이 스타일은 차은우의 영향이 좀 컸다고 보여지고요. 그렇다면 왜 이 스타일을 많이 하는 것일까요? 청순해 보이고 싶거나 투명해 보이고 싶은 분들, 미니멀리즘한 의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선택하면 좋은 스타일이 될 것 같고요. 요즘은 아무래도 소개팅 프로그램을 비롯하여 이성에게 어필하는 그런 스타일이 좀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여심을 저격하는 스타일인데요. 대략 이런 느낌들이 되겠죠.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이 머리를 어떻게 손질하는지 한번 볼까요? 일단 가장 쉬운 방법은 제대로 된 컷이나 필요에 따른 펌, 다운펌, 아이론펌 등의 시술 등을 받으신다면 그냥 말리기만 해도 짜잔 하고 나오고요. 여기에 이제 뭐 제품을 더해서 촉촉한 느낌을 준다든지 아니면 스프레이로 볼륨감을 더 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시술되어 있는 모발이 아닐 경우에는 스타일링에 팁이 필요하겠죠. 자, 오늘은 모델분을 한번 모시고 이 스타일을 한번 하는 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제 컨텐츠를 계속 이어가겠다고 했는데 그 다음날 다리를 심하게 다쳐서 지금 이렇게 목발을 짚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스타일링을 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아무래도 목발 짚다 보니까 제대로 못 보여드릴 것 같아서 오늘 셀프 스타일링으로 한번 가능하실까요?
네?
아니 이 자식 이거 미친놈 아니야?
제가요?
네. 구독자분들이 쉽게 따라하실 수 있게끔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음,
가능하십니까?
제가 평소에 하는 느낌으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킹스턴 맨즈헤어 디자이너 제이콥입니다. 또 이렇게 갑자기 또 원장님께서 몸이 좀 불편하셔가지고 제가 셀프 스타일링을 시작하는데, 우선 그냥 제가 매일 아침마다 제 머리 스타일링 하는 방법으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우선 처음에 제가 지금 머리가 좀 젖어 있는데 우선 수건으로 물기를 최대한 제거해 주세요. 그 상태에서 이제 앞머리 볼륨을 저희가 설정을 할 텐데 우선은 앞머리가 많이 달라붙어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우선 뿌리를 먼저 잘 말려줘야 되는데 드라이기만으로 제가 스타일링을 할 거예요. 네, 드라이기를 쓰시면 보통 약한 바람이 있고 강한 바람이 있어요. 근데 강한 바람으로 할수록 솔직히 실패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서 보통 뜨거운데 약한 바람으로 드라이를 해주시는 게 좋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앞머리 볼륨을 만들 때 고개를 숙여서 드라이를 합니다. 잘 보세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 그냥 숙여서 말리는 게 아니라 숙여서 말리시면서 앞머리를 가운데로 모아주셔야 돼요. 양쪽에 있는 앞머리 뿌리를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주는 느낌으로 드라이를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양쪽에 있는 앞머리를 가운데로 모아주시게 되면은 이런 느낌이 나오는데, 이 상태에서 본인이 가르마를 나누고 싶은 부분을 찾아서 양옆으로 머리를 보내주세요. 거울을 보시면서 이렇게 좌우측으로 모아줬던 머리를 좌우측으로 보내주시면 앞쪽에 이마 라인에 이렇게 볼륨감들이 생기는데, 이렇게 해놓으신 상태에서 이 머리 보면은 뿌리가 있고 끝부분이 있는데 이 모든 머리카락의 끝부분들이 이 양옆에 뒤쪽으로 이렇게 흐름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거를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손가락을 쓰지 않고 바람으로만 하는 건데, 어떻게 하냐면 이럴 땐 강한 바람을 쓸 거예요. 잘 보세요. 이렇게 보시면 양옆으로 강한 바람으로 모발의 끝부분을 뒤로 보내줬기 때문에 이렇게 컬이 생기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양옆으로. 이 상태에서 다시 머리를 앞쪽으로 살짝 모아주시면 이 가르마의 느낌이 점점 만들어지거든요. 이 상태에서 다음으로 하셔야 되는 거는 이제 앞머리 볼륨이죠. 양쪽에 이 가르마를 기준으로 양옆으로 이 볼륨감을 잡아주셔야 되는데, 이거는 이 집게손가락으로 이용해서 만들 건데 한쪽씩 뿌리 부분을 잡아서 앞으로 가져오시고 여기도 똑같이 뿌리를 잡아서 앞으로 가져오시는 겁니다. 약한 바람을 이용해서 해볼게요. 볼륨이 필요한 부분을 잡아서 이 앞으로 가져오시는 거예요. 잡고 앞으로 열주시고 식히고 열주시고 식히고, 그럼 볼륨이 만들어지죠? 이거를 양쪽으로 이렇게 양쪽 뿌리를 잡고 앞쪽으로 해서 뿌리의 볼륨감을 만들어 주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가르마, 좁은 가르마의 형태가 거의 다 만들어지는데, 이 상태에서 이제 앞쪽과 옆쪽 그리고 뿌리 볼륨까지 다 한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마지막으로 뒤통수 볼륨을 할 건데, 보통 뒤통수는 고객님들이 직접 볼 수 없는 부분이라서 저 같은 경우에는 고개를 한쪽으로 최대한 많이 돌리고 그 상태에서 보여지는 곳을 잡아서 살짝 들면서 그 뿌리 쪽에다가 뜨거운 바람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보세요. 여기까지 하시면 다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렸어요. 이 상태에서 저는 보통 가스 스프레이만 이용해가지고 스타일링을 마무리하는데, 스프레이를 얼마나 멀리서 뿌려야 되냐, 얼마나 가까이서 뿌려야 되냐, 그리고 스프레이를 얼만큼 어디에다 뿌려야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스프레이는 보통 거리는 이 스프레이 보면 이 캔의 길이가 있어요. 그래서 캔의 길이만큼에서 뿌려라 라고 저는 추천을 많이 드리고, 스프레이를 꼭 뿌려야 되는 부분들은 우리가 드라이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부분에다가 스프레이를 좀 중점적으로 뿌리시면 되세요. 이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앞머리에 있는 볼륨감이라든지, 그리고 좌우측의 슬림함, 그리고 뒤통수의 볼륨, 이 정도만 좀 생각하시면서 스프레이를 끊어서 끊어서 뿌려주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러면 제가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스타일링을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아서 볼륨이 필요한 부분은 스프레이를 뿌리면서 더 볼륨을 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이용해서 스타일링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끊어서 뿌리시면은 스타일링을 하시기가 더 쉬우세요. 네, 이렇게 제가 스프레이로 스타일링을 마무리했는데 여러 번 영상을 돌려보시면서 집에서 따라 하시면 큰 무리 없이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